삼성 외장 SSD T7, T9 비교 영상. 당신에게 최적 에스에스디는 오 위입니다. 삼성 외장 SSD T7 쉴드. 놀라운 가격 사십사 퍼센트 할인으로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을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빠른 성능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외장 SSD T7 이 테라바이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타이탄 그레이 색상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T7 외장 에스에스디로 데이터 걱정 끝. 넉넉한 일 테라바이트 용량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빠른 속도와 세련된 블루 색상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외장 SSD T7 일 테라바이트 타이탄 그레이. 놀라운 삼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십삼만 칠천 원의 득템 기회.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휴대성과 속도를 모두 갖춘 삼성 외장 SSD T9. 넉넉한 일 테라바이트 용량과 정품 파우치까지 지금 바로 놀라운